어, 마지막 문제 두 개는 윤우랑 경호가 풀기로 했는데 다음 시간에도 그렇고 마지막 문제가 가면 뭔가 이렇게 문제 푸는 사, 문제를 풀어 올리는 사람이 없, 뭐라 그러지? 문제 풀어 올리는 그 명단에 없다거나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을 부를 거야. 왜냐면 영상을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가늠을 할 수가 없어. 그치? 그래서 오 다시 일 번은 윤우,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은 경호가 풀기로 했습니다. 오늘 불러서 난 다음에 안 부르겠지 하면 안 돼. 나는 다 부를 거야. 알겠지? 두 명, 누구랑 누구랑 풀어 이렇게 하려고. 다음 시간에는. 그렇게 해야겠어. 자, 그러면 오 다시 이 번을 볼게요. 오 다시 이 번을 먼저 풀 거야. 오 다시 일 번은 조금 푸는 방법이 달라서 오 다시 이 번은 아까랑 똑같기 때문에 오 다시 이 번을 풀 거예요. 자, 얘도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리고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일은 이쪽에다가 그려주면 돼. 그러면 당연히 두 개의 근이 일보다 작겠죠. 그쵸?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 건데 얘는 두 근, 두 근이라고 했는데 말했지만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판별식, 판별식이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근데 얘 짝수 판별식을 쓸 수 있어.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 구 케이 제곱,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삼 케이의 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일, 구, 그 다음에 어, 오, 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리고 풀마 이렇게. 그러면 구, 네. 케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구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얘를 내가 표현해주면 마이너스 일이랑 그 다음에 구분의 오 이렇게 있겠죠? 자, 마이너스 일 계속 말했지? 미지수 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으면 팔 벌리라고. 그래서 얘 이쪽, 얘 이쪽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축 쓰는 거야. 축. 얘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 x는 삼 케이가 축입니다. 그쵸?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니까 x는 삼 케이가 축일 거야. x는 삼 케이가 축이기 때문에 아니 어 오호 어 얘 축의 방정식 삼 케이가 뭐보다 작아야 돼? 일보다 작게 있어야지. 일보다 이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k가 어떻게 돼? k가 삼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얘 삼분의 일은 어찌면 돼? 요쯤 되겠지. 얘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
자, 마지막. 마지막엔 함수값이었어. 우리 함수값. 한판축이라 그랬지. 함수값은 누구밖에 못 넣는다고? 그치, 일밖에 못 넣겠지. 왜냐면 나한테 일이라는 숫자밖에 안 줬으니까. 그래서 저기에다가 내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어, 영보다 크게끔 돼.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집어넣을까? 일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어, 마이너스 십 케이 이쪽으로 보내도 돼, 얘들아. 마이너스 육, 그럼 k가 어떻게 돼? 음, 부등호의 방향 바뀌고 오분의 삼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오분의 삼은 어디에 있냐면, 이 오분의 삼이 어디쯤에 있을까? 어, 이쯤에 있겠지. 오분의 삼. 그치? 응. 아니, 오분의 삼 저쪽에 있나? 오분의 삼. 얘보다 어땠으면 좋겠대요? 작았으면 좋겠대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세 개를 다 만족하는 데가 어디 있어? 세 개 다 만족하는 데는 여기야. 그래서 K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작거나 같다. 그래서 오 다시 이 번의 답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오 다시 일 번을 풀 건데 오 다시 일 번은 문제가 굉장히 쉬워. 오 다시 일 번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두 근 사이에 어, 두 근 사이에 뭐라 했지? 어, 근이 있대. 자, 그리고 이제 이거 풀었으니까 내가 지운다. 자, 얘는 어떤 거냐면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야, 이렇게. 그리고 얘네 사이에 마이너스 삼이 있었으면 좋겠대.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보자. 여기 사이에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치? 얘는 그래서 판별식을 쓰지 않을 거야. 왜냐면 마이너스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삼이 있다라는 건 어떻게든 얘는 이렇게 두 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나? 그러니까 허근이 나올 수가 없다고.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될 수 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얘는 뭐가 돼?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을 수가 없잖아. 근데 아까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작았으면 좋겠대. 그래서 내가 항상 이렇게 그리고 판별식을 썼었지. 그 이유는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도 그려지고 이렇게도 그려져. 근데 그 둘 중에 얘는 안 된다라는 거야. 얘만 돼야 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이렇게 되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라고 해서 써주는 거고, 이 문제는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삼이 있다라는 건 판별식을 쓰지 않아도 무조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이렇게 띄울 수가 없잖아.
이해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한 판축을 다 안 써도 돼. 언제? 두 근 사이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만 이용할 거냐면 축도 이용하지 않아. 축도 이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함수값 마이너스 삼 얘만 이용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을 때 얘는 영보다 어떻지? 밑에 있지. 그래서 얘가 영보다 밑에 있습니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그냥 끝나는 문제인 거야. 알겠죠? 잘 안 보이지? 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삼을 되면 구. 그 다음에 오, 여기 제곱이 아니지? 여기. 어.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f 마이너스 삼일 거야. 요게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개를 해줄게. 전개하면 구 플러스 삼 에이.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대요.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얘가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대. 그러면 a가 어떻게 되는 거죠? A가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나? 어, a의 범위는 그냥 얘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다시 일 번은 오 다시 이 번보다 확실히 쉽다라는 거. 두 근 사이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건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오 다시 삼 번은 숙제로 외우고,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시간까지 숙제는 뭐냐면, 자, 백칠십, 아, 백팔십 쪽까지. 알겠지? 백팔십 쪽까지인데 실력은 제외하고 백팔십 쪽까지 문제를 풉니다. 문제를 풀고 나서 어, 내일도 두 시에 시작을 하니까 그 두 시 전에 인증샷을 쌤한테 보내주면 돼요. 밴드에 올려도 되고 카톡으로 보내줘도 됩니다. 알겠죠? 안 하면 전화할 거예요. 전화하고 그 안 하면 계속 쪼을 거야. 해야 돼. 알겠지? 음. 그래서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수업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아니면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해도 되니까 쌤한테 질문을 하고, 숙제를 하다가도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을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음. 그러면 이제 영어 수업을 들으러 가세요. 안녕.